자, 우리 설교 제목 함께 읽어볼게요. 절제의 성품으로 균형 있게 살아요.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허리에 손. 한 번 더 해볼게요. 절제의 성품으로 균형 있게 살아요. 아멘. 우리 오늘 설교 본문 말씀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어, 자, 큰 목소리 읽어볼게요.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
성읍이 무너지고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같으니라. 잠언 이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
잠언 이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두 손 모으고 아멘.
아멘.
말씀을 보니까 내 마음을 이렇게 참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 같냐면 성이 무너진 사람 같대요. 근데 이 성은 아마 내 마음을 지켜주는 성 같아요. 이 성이 무너진 사람과 같대요. 오늘 그 사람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그 전에 친구들 혹시 여기 가본 적 있어요? 여기, 아, 천국 아니고 <laughs> 여기 <laughs> 어, 어, 놀이기구가 가득하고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여기 놀이동산 혹시 가본 친구 있어요? 전도사님 저 가본 적 있어요? 하는 친구. 어, 이렇게 많이, 많은 친구들이 가봤구나. 안 가봤어요. 안 가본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가본 적, 가본 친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가봤어요. 진짜 더, 더 큰 곳도 가봤어요. 자, 이제 쉿, 쉿, 어, 쉿. 가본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 나이 때 가봤던 것 같아요. 언제 가봤냐면 전도사님은 사실 저기 위에 용인시라는 곳 살았는데 전도사님 집에서 이십 분 거리에 에버랜드가 있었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평일에 심심하면은 에버랜드에 놀러 갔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놀이동산에 갔는데 시간이 지나서 밤 늦게까지 이렇게 놀았어요. 그런데 이제 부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행꼬야, 우리 이제 집으로 가자. 밤이 늦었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만약에 아, 엄마, 내가 가기 싫어요. 나 여기서 놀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서 여기 놀이동산에 밤 늦게까지 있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은강이가 말해준 것처럼 깜깜해져요. 그런데 너무너무 깜깜해서 나중에는 어, 우리 엄마 아빠가 어디 갔지? 엄마 아빠를 잃어버릴 수도 있고 또 놀이동산 문이 잠겨서 집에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어디서 자야 돼요? 어디서 자야 돼? 맞아, 여기 안에서 텐트 안에서 자야 돼요. 그럼 너무너무 추, 추울 것 같아. 우리가 욕심을 많이 많이 부리면 우리가 행복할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가 더 힘들고 슬퍼지는 일이 많아질 수 있어요. 사람들은 모두 다 죄인이기에 자기 마음대로 먹고 싶은 것도 많이 먹고 내 욕심대로 살고 싶어해요. 우리 지금 친구도 보니까 지금 밥을 한 공기 다 먹었는데도 아빠가 갈비찜을 더 가져오시니까 어이, 배가 부른데 한 그릇 더 먹어볼까? 하면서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친구들, 모든 사람들은 더 많이 먹고 더 많이 놀고 싶어 하는데 우리가 만약에 욕심대로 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마음대로, 우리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그렇게 살았던 사람의 배, 사람인 삼손에 대해서 배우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이 사람 이름이 뭐라고요? 어, 삼손. 삼손인데 지금 보니까 어, 삼손이 지금 뭐가 엄청 길어요? 맞아요. 머리카락이 엄청 길어요. 어, 전도사님, 삼손 이름은 남자 같은데 왜 머리가 이렇게 길죠? 이렇게 궁금한 친구가 있을 수 있는데 삼손은 하나님이 삼손아, 나는 너를 선택했단다 하시면서 고르신 사람이에요. 삼손은 하나님과 약속했어요. 뭘 약속했냐면 포도, 포도로 만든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또 사람이 죽은, 그리고 동물이 죽은 시체에 가까이 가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또 머리를 자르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이 세 가지 약속, 물을 마시지 않기로, 포도주를 마시지 않기로, 그리고 시체에 가까이 가지 않기로, 마지막으로 머리를 자르지 않기로 약속했어요. 그런데 삼손이 그 약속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던 어느 날 길을 가다가 너무 예쁜 여자를 만나버렸어요. 지금 삼손의 눈에서 뭐가 나와요? 하트가 나와요. 삼손이 길을 가다가 오메 오메, 어디 가시나요? 하면서 저 이쁜 여자를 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삼손이? 따라가다가 따라가다 못해 집에 가서 부모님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아빠, 아니 내가 길을 가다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랑 내 결혼해야겠어요. 결혼시켜주세요. 이렇게 말하는데 지금 어머니 아버님 표정이 좋아요, 안 좋아요? 왜 안 좋냐면 사실 저 여자가 블레셋 나라에 사는 여잔데 삼손은 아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 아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적이 있어요. 너희는 다른 나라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 돼. 너희는 이스라엘 사람들하고만 결혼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셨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님은 이걸 기억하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 삼손은 다른 나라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 되는데, 어, 안 되는데 하면서 엄청나게 걱정하기 시작하셨어요. 결국 삼손은 나중에 저 여자와 결혼을 하게 돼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킨 거예요? 안 지킨 거예요? 안 지킨 거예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어요. 어느 날 삼손이 길을 가다가 사자를 만났는데 그만 힘이 너무 센 삼손은 사자를 어떻게 했을까요? 지금 때려서 심지어는 죽였대요. 사자랑 싸워서 사자를 이겼대요. 그만큼 힘이 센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아까 우리 기억해요? 세 가지 약속? 첫 번째, 포도주를 마시지 않기로 했고, 두 번째, 뭐에 가까이 가지 않는다고 했어요. 어, 시체에 가까이 가지 않는다 했어. 그런데 사자를 죽인 이 시체에 사실 전에 여기 꿀이 생겼는데 삼손이 그 꿀이 너무 맛있어 보였는지 그 꿀을 떠서 자기도 먹고 부모님께 가져다 드렸어요. 어? 분명히 시체에 가까이 가지 않아야 된다고 말했는데 사자 몸에 생겼던 그 꿀을 가져다 주셨다고요? 이거 삼손이 지금 약속을 지킨 거예요? 안 지킨 거예요? 안 지킨 거예요. 삼손은 지금 자기가 꿀을 먹고 싶으니까, 또 꿀이 맛있어 보이니까 그냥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행동했어요. 친구들, 삼손은 성경 속에 등장한 인물 중에서 가장 어찌 보면 힘이 세고 하나님께 능력을 많이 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했어요. 눈에 보니까 이쁜 여자가 있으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결혼하고, 또 시체에 가까이 가지 말라고 하셨는데 내가 보기에 저 꿀이 맛있어 보이는데 하면서 꿀을 찍어 먹고 부모님께 가져다 드리는 등 하나님의 말씀에 맞지 않게 살아갔어요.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가 오늘 배울 절제라는 성품은 하나님의 이 오래 참으심을 우리가 닮으면 가질 수 있는 마음이에요. 삼손처럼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를 우리가 절제라고 해요. 전도사님, 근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세상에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아까 보였던 놀이동산도 재밌고요. 맛있는 음식도 많고요. 또 우리가 엄마 핸드폰으로 보면은 재밌는 영상도 얼마나 많다고요. 그걸 어떻게 참아요? 친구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우리가 무엇을 보면은 힘을 얻을 수 있냐면 바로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아, 요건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거구나, 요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구나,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 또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저는 지금 너무너무 놀이동산에 가고 싶고 더 놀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저에게 오래 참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가 지금 눈앞에 있는 음식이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더 먹고 싶은데 하나님 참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앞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빵도 있고, 이거 뭐지? 초콜릿, 초콜릿도 있고요. 요거 이건 뭐죠? 사탕. 요거는 과자도 있어요. 근데 혹시 친구들, 어, 머핀도 있고, 맞아요. 맛있는 게 너무너무 많은데 혹시 전도사님이 여기서 지금 친구들, 전도사님이 저 뒤에 갔다 올 동안 이걸 먹지 않고 기다려줄 수 있어요? 하면은 기다려줄 수 있어요? 기다려줄 수 있어요? <laughs> 기다려줄 친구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기다려줄 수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기다리는 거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절제의 성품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지금 재미있는 영상을 틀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영상을 봤다가 우리 이제 그만 봐야 돼요 하고 멈췄는데 아, 더 보여주세요 하면서 짜증내는 것은 절제의 성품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맞아요. 우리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이건 절제 성품이 아니에요. 우리는 만약에 부모님께서 보여주는 것을 멈추셨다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그게 바로 절제의 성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저 뒤에 맛있는 간식이 있어요. 아이, 나와, 내가 먼저 갈 거야 하면서 다른 친구를 밀치고 가는 거는 절제의 성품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저거 이것도 절제의 성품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예전에 배웠던 성품이 있었는데 우리 앞으로 손을 쭉 내미는 질서의 성품을 따라서 하나하나 여기 줄을 서가지고 걸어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는 절제의 성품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우리의 욕심대로가 아니라 뭐에, 뭐에 따라 살아갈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갈 거예요. 우리 그렇게 따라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설교 제목 읽어보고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큰 목소리로 읽을 수 있나요?
네.
아유, 다 집에 갔나 보다. 큰 목소리로 읽을 수 있나요?
네.
자, 읽어보겠습니다. 절제의 성품으로 균형 있게 살아요.
절제의 성품으로 균형 있게 살아요.
아멘. 자, 우리 기도해 볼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두 무릎 꿇고 우리 기도할 거예요.